많은 분들이 여쭤보셨을 것 같은데, 아, 저는 지금 삶이 너무 힘들어요.
어, 그렇죠.
즉 현생, 지금 삶을 현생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다음 생, 후생이라고 해야 될까요?
후생.
예, 다음 생에서 더 나은 삶을 살고 싶다면 뭐 이번 생은 망했어, 우리 뭐 다음 생에서 이런 얘기 있잖아요.
네, 네. <laughs> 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좋을까요?
아, 한때 제가 하는 전생치료니 전생체험이니 이거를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굉장히 비판을 많이 받았어요.
네.
그 중에 어떤 비판이 언론을 통해서까지 있었어요. 어떤 분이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언론에서 나오고 있는데, 전생 이거 위험하다. 전생치료니 전생체험이니 뭐 전생놀이 하는 거 이거 위험하다. 왜냐하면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번 삶에서 힘이 들고 고통스럽고 자기가 감당하기 어려운 어떤 참 난관에 부닥치면은 그걸 어쨌든 견딜 생각을 안 하고, 아 그래 이번 생은 내가 이걸로 그냥 끝내고 다음 생에 잘 되면 잘 살면 되지. 그래 미안하다. 나 이번 생은 여기서 끝. 내가 해봤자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고 더 이상 뭐. 그래서 자살을 부추긴다.
어, 예, 어, 예,
자살을 부추긴다라는 논리를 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런 거 조심하세요. 하지 마세요.
음,
라는 주장을 하는 얘기를 듣고 제가 이야 진짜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네.
예,
정말 어떻게 그렇게 생각이 돌아갈까? 저는.
예,
그러면 뭐냐 이거예요. 자, 인과응보란 말이 왜 생깁니까? 그죠?
네, 원인이 있으면 이제 결과가 있다.
주는 대로 받는다는 말이 왜 생깁니까?
예,
그러면 만약에 이번 생에 내가 그렇게 스스로 목숨을 끊고 그렇게 해버리면 흔히 말하는 그 죄를 다음 생에 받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왜 안 합니까? 내가 너무 힘드니까 죽고 싶다. 그거는 이해할 수 있어요.
예,
차라리 죽어버릴까? 그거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힘들다 보면은 모든 걸 포기하고 싶고 또 실제로 포기하는 단계까지 갈 수도 있어요.
예,
그걸 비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위대한 것은 그 어떤 난관과 그 고통과 그 고비를 어쨌든 이겨내고 다시 재기할 수 있다.
음,
그런 사례들은 얼마든지 많잖아요. 그렇게 했을 때 비로소 내 삶이 바뀔 수 있는 이것이 후생으로도 연결된다 이 말씀입니다.
예,
우리가 전생체험을 하고 전생치료를 하는 이유가 전생에서 살았던 그 삶의 퀄리티, 전생에서 내가 어떻게 살았느냐 하는 그것이 지금 내 생에 직접으로 간접으로 영향을 미치고 내가 그 영향을 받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사는 거는 전생에 내가 어떻게 살았기에 내가 이렇게 지금 힘든 것은 내가 전생에 어떻게 살았기에 이렇게 힘들까?
네,
저 사람하고 사이가 이렇게 안 좋은데 내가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잘못한 것도 없이 피해를 당하는데 도대체 전생에 저 사람하고 나하고 무슨 악연이기에 궁금하다 이것 아닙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전생 체험을 해보니까 아 내가 그렇게 잘못을 한 그 벌을 내가 받고 있구나. 예를 들었습니다.
예,
내가 저 사람을 전생에서 내가 그렇게 괴롭혔구나. 그래서 이번 생에서 내가 이유도 모르고 괴로움을 당하는구나. 그거를 알게 되고 깨닫게 되면서 내 마음이 달라지는 그런 효과가 크단 말이에요.
음, 예,
그러면 그 논리를 그대로 적용한다면 이번 생이 내가 힘들다고 포기해버리고 이번 생에 아무렇게 살고 다음 생에 잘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논리가 성립되겠느냐 그 얘기죠.
그러니까 이번 생을 열심히 잘 살아야 다음 생에 지금보다 더 좋은 생이 펼쳐질 거다.
네, 예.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네, 예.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이번 생을 잘 사는 게 필요하다.
예, 예. 정리를 하면은 다음 생에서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은 방법은 어, 이번 생을 이제 최선을 다해서 예, 열심히 살게 되면 또 카르마도 생기지 않게 되겠죠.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카르마라는 용어가 또 나오게 되죠.
예. <laughs> 예.
그래서 가능하면 다른 사람은, 가능하면이 아니고 다른 사람한테 고통을 주면 안 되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되고, 아까 가능하면이라는 말을 나도 모르게 입에서 튀어나왔는데 아마 그건 이거 같아요. 내가 의도적으로 다른 사람을 괴롭힌 건 아닌데 잘한다고 하는데도 결과적으로 본의 아니게 괴롭힘을 주는 경우는 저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부지불식간에 나도 모르게 길을 가는데 나도 모르게 개미를 밟아서 뭐 개미가 죽었다.
네.
그래서 너무 양심이 고운 사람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죄책감 느끼고 막 그러기도 하는데, 보통은 거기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내 의도와 상관없이 고통을 줄 수는 있다.
음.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네. 음.
그게 아닌 다음에야 뻔하게 다른 사람한테 고통 줄 줄 알면서도 계속해서 뭐 한다. 그건 안 해야 되고, 또 가능하면 다른 사람한테 잘하고 도움 주는 삶을 살고, 그러면 이런 것들은 다음 생에 그만큼 인과응보라는 그런 개념으로 봐서도 그렇고 오히려 좋게 돌아올 수 있다.
네. 음.
이제 그렇게 믿는 거지요.
예. 어, 그러면 현생에서 내가 도움을 많이 주고 이른바 공덕을 베푼다고 얘기를 하죠.
공덕, 그렇죠.
예, 그렇게 하면은 다음 생에서 내가 그걸 다시 또 받는다는 그런 의미로도 생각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그게 이제 인과응보의 원리고 인연의 원리라는 게 그런 거예요.
예.
준 만큼 받는다.
예.
그러니까 내가 베푼 만큼 돌아온다.
예.
이 개념이죠.
예. 예.
그러니까 아까 공덕이란 말 좋지요.
음.
봉사, 또 희생, 이런 것들은 가장 좋은 덕목이죠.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게 넓은 의미의 사랑이잖아요.
음.
그리고 우리가 종교가 뭐 다양하게 많지만 모든 종교에서 공통적으로 하는 게 용어는 다르지만, 그죠? 다 그런 거잖아요.
예.
다른 사람을 위해서 공덕을 쌓고 봉사하고 희생하고 도와주고, 이거니까 이거는 어떤 종교, 어떤 철학, 어떤 심리에서도 가장 인간의 고귀한 중요한 덕목으로 본다는 점에서 그런 삶을 어떤 형태로든 살 수 있다면 그게 결국은 다음 생을 위한, 다음 생에 더 좋은 삶을 살기 위한 하나의 어떻게 보면 준비가 되기도 하겠고 또 하나의 방법이 되기도 하겠다.
예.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예. 우리가 카르마 뭐 아니면 이렇게 공덕을 베푼다, 그리고 인과응보 이런 것들은 우리가 전생이나 현생, 후생에 이르기까지 시간이나 이런 것들을 초월해서 우리가 연결되어 있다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사실 다음 질문으로 또 준비를 한 게.